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기쁨의 교회 생활선교사 임무옥 집사입니다. 오늘 저를 이 생선 컨퍼런스에 세워주신 에베네셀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주님이 맡겨주신 저의 삶의 영역에서 생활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낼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몇 가지 간증을 통해서 이 시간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첫 번째는 고난 중에 저희 가정에 찾아오신 예수님 간증입니다. 저희 부부는 아이 셋을 키우며 양덕동에서 본죽 비빔밥 가게를 하면서 일만 열심히 하고 살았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이었고요. 시댁의 불도는 엄청 셌습니다. 5년 전 어느 날 가장인 저희 신랑이 몸이 아파오면서 심한 우울증까지 와서 집에서 죽을 생각만 하면서 삶을 포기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저희 가정에 찾아오셔서 이 기쁨의 교회로 불러주셨고 저희 가족 5명을 다 함께 구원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믿음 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아버지 마음과 뜻을 알아야겠다는 마음에 함께 말씀 양육 훈련을 단계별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두 번째 이야기, 생활선교사로서의 말씀과 기도훈련 간증입니다. 그때 마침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맞는 생활선교사의 비전을 우리 기쁨의 교회에 주셨고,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하시는 말씀이 저희 부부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믿고 순종함으로 목사님의 생선 아카데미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 생활선교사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씀 훈련과 함께 주님은 저희 부부를 처음부터 인도해 주신 새벽 예배 자리에서 기도 훈련까지도 하게 하셨습니다. 새벽 예배가 저희 부부에게는 날마다 이기고 승리케 하는 새 힘을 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지금 이 모든 걸 되돌아보면 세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였음을 이 시간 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이렇게 말씀과 기도 훈련을 받고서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야기입니다. 삶 속에서 많은 간증들이 있지만은 오늘은 두 분의 사례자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재작년쯤인 것 같습니다. 오후 한가한 시간에 저희 가게에 한 중년 남성분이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가게 안에는 저희는 항상 찬양이 흐르고 있습니다. 죽을 주문하시고서는 찬양을 들으시더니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사장님, 혹시 교회 다니세요? 라고요. 저는 네, 기쁨의 교회 다닙니다 라고 대답하며 저도 그 손님에게 여쭤보았습니다. 혹시 교회 다니세요? 라고요. 손님은 저에게 대답하면서 아닙니다. 저는 가톨릭 신자입니다 라고 대답하시면서 그 모습에는 근심과 걱정과 온통 어두운 얼굴뿐이셨습니다. 식사를 다 하신 후 저에게 또 질문하셨어요. 사장님 부부는 뭐가 그렇게 기쁘세요? 라고요. 그리고서는 본인의 지금 상황과 힘든 얘기를 털어놓으셨습니다. 본인은 경기도에서 왔고 몸이 아파 직장도 그만두셨고 우울증까지 와서 치료도 받으셨다면서 너무너무 많이 힘든 상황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 부부는 저희 가정에 있었던 고난과 그때 찾아오신 예수님 만난 간증을 얘기해 드리고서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복음을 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분이 바로 나도 그럼 예수님 믿고 싶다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저희 부부를 통해서 그분께 바로 예수님을 영접케 하셨으며 영접 후 그분이 말씀을 크게 선포하시며 웃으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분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저희 부부에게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믿는 저희들의 삶이, 저희들의 얼굴이 전도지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은혜의 사례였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사례입니다. 저희 가게에 오후타임에 일하시는 직원분 이야기입니다. 저희 가정이 예수님 믿기 전부터 함께 일하신 이모야세요. 저희에게는 가족 같은 분이십니다. 이모야는 늘 언제나 하나님도 없고 귀신도 없다고 늘 말씀하시던 분이셨어요. 그러나 저희 가족이 하나님 자녀된 이야기를 같이 나눌 때면 이모야는 그때마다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으십니다. 신기하네 라고요. 저희 부부 또한 그렇게 얘기하실 때마다 이모야, 신기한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저희 부부는 이모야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모야가 다른 일을 해보고 싶으시다면서 일을 그만두게 되셨습니다.
두 달 뒤쯤 이모야께 전화가 왔습니다. 아파트 청소를 하러 갔는데 다른 청소는 해도 다 괜찮은데 계단만 청소하면 땀이 비오듯이 심하게 흘러내려서 사람들 보기까지 민망하시다며 일을 그만두셨다고 하셨습니다. 저희 가게에 다시 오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또 마침 또한 저희도 그 타임 자리가 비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함께 이모야와 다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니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시 저희 가게로 이모야를 보내주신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얼마 뒤 세순예배 1주년 예배가 있었거든요. 세순예배는 저희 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 전도 대상자들을 초대해서 쉽게 말씀을 가르쳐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모야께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함께 1주년 세순 예배를 드리자 했더니 그렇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순 예배 1주년 때 이모야와 함께 예배를 드리게 하셨고 지금 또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저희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저희가 하나님 나라 일을 하니 저희 가정에 크신 선물을 주셨습니다. 불교를 40년 넘게 열심히 믿으셨던 시어머님을 작년에 다 버리시게 하고 예수님 믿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저희들이 각자 삶의 영역에서 생활선교사로서 훈련받고 삶을 살아낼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더욱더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